김재산지직송 황토밤고구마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고구마 검색해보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2022년산 전북 김제 햇밤 고구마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전라북도 김제시 용지면에서 생산되는 황토밤 고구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위를 해주셨습니다. 전라북도 김제시 용지면은 지표면의 10%가 황토로 덮여 있는 황토의 고장입니다. 황토 1스푼에는 약 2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으며 다양한 효소들이 순환작용을 일으켜 황토에서 자라나는 농산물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용지 황토 고구마는 밥맛이 나는 신율미종으로 씹히는 맛이 포근하며 구워먹거나 삶아먹을 때 담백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신바람 농업중개사분들이 재선별하여 발송하고 있습니다. 전북 김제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고구마를 구매하신 고객님들 리뷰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고구마 드셔보시 고 재주문해주시고 있습니다 전북 김제 황토 햇밤 고구마 10kg 한 박스 판매가격 39000원 무료배송 전북 김제 황토 햇밤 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010-7135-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 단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